안녕하세요, 동입니다. 네, 오늘은 오늘은 이 그거 영상 그거 오늘은 어 그거 영상이 아닙니다. 소개 영상이 아니고 요즘 릴마블님한테 초딩들이 패드립하는 초딩들이 많잖아요. 저는 응원하러 왔습니다. 릴마블님. 아, 제가 지금 독감 감기에 걸려가지고 릴마블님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동심은 잃지 마십시오. 저는 언제나 릴마블님을, 릴마블님을 응원합니다. 릴마블님, 엿먹으라 해서 엿을 먹지 말고요. <laughs> 어, 그럴 때는 곧바로 그냥 신고하는 게 좋습니다. 초딩들이 자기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어, 신고하면은 됩니다. 쪼잔하게, 찌질하게 신고하면, 그러니까 몇 번 초딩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 엿먹으라 했던 그 초딩들 그거 그거 욕설 그거를 그거를 전부 다 그거를 전부 다 어, 어, 초딩들이 올린 그거 패드립들을 다 삭제해 해주세요. 아니, 삭제하는 게 아니라 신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언제까지 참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릴마블님 찌질하시네요 라는 영상을 신태일님이 올리셨는데, 여기서 지금 지금 윤텐 어, 김윤태님은 김윤태님은 어 김윤태님은 유튜버를 유튜버를 시작한 시작한 지 별로 그렇게 시간이 많이 안 됐습니다. 하지만 신태일님하고 그 다음에 릴마블님은 시작한 지 좀 됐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신태일님하고 릴마블님 둘 중에 누가 제일 제일 그거 구독자가 많냐고요? 릴마블님이죠. 그러니까 신태일님하고 김윤태 씨, 아니 김윤태님도 진심으로 사과드리기 바라고요. 패드립한 초딩 여러분들도 사과해 주시기 바랍니다. 릴마블님이 이번에 이번에 운전면허도 따야 된다 하고 그러니 어, 좀 이제 이제 좀 바쁜 면을 이제 보, 배려해 주면서 좀 이제 욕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네, 다시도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지금 나이는, 나이는 모르겠고요. 구독자가 제일 높은 거는 릴마블님입니다. 약간 초딩 여러분 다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